히브리서 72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시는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가인과 아벨 두 사람은 동일하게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그분의 다스림을 날마다 경험하고 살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 없이 의무감만으로 제물을 드렸기에 책망을 들었고, 아벨은 신뢰와 사랑을 담은 믿음으로 제사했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또한 에녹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믿음으로 살아갔기에 하나님도 그런 에녹을 기뻐하시면서 늘 그와 함께 하셨고 심지어 죽음까지 초월하여 영원히 그와 동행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믿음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들이 믿음으로 당신과 동행하며 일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무엇보다 간단하게 규정하거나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이 믿음인 까닭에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의 개념을 추상적으로 장황하게 설명하는 대신 한 사람 안에 있는 믿음이 어떤 증상을 나타내고 더불어 어떤 식으로 그의 현실에 효과를 나타내는지 설명하는 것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관해 설명하기 위해 가인과 아벨, 에녹의 이야기를 일부러 끌어다 쓴 것이죠. 그렇다면 한 사람 안에 있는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고 증명됩니까? 또한 믿음은 어떤 효력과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히브리서 저자는 6절에서 두 가지로 간단 명료하게 설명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 둘째, 하나님의 인격과 능력에 대한 믿음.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믿음의 내용임과 동시에 믿음은 이것을 확신하고 고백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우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 분명히 존재하시는 분으로 믿는 것이 우리 기독신앙의 근간이자 믿음의 핵심임을 명심하십시다. 사실 이 믿음을 거부하거나 부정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당연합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대상을 어떻게 사랑하고 신뢰하겠습니까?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하나님은 철학적 개념과 관념의 산물이 아닐 뿐더러 신화와 전설처럼 임의로 만들어진 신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고백은 모든 존재보다 우선하여 존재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내용을 반드시 포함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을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으로 신뢰하는 것을 믿음으로 규정하죠. 다시 말해 하나님을 당신을 의지하고 갈망하는 자에게 응답하고 반응하시는 분으로 명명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에 부응하여 보상하실 만한 능력을 갖추신 분으로 지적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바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게끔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인격적으로 응답하시는 분으로서 당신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앞서 언급했다시피 하나님은 믿음으로 당신께 충성하는 자들에게 상을 베푸실 만큼 권능과 권세로 충만하시고 완전한 지혜로 판단하시면서 공의와 공평으로 보상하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신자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이기고 최후의 승리를 확신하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막연하고 모호한 대상, 허무한 그림자 같은 존재는 아닙니까? 아니면 무기력하고 무능한 관념적인 존재는 아닙니까?